반갑습니다. 오늘은 운세 현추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가 또 시작이 되네요. 자, 우리가 시작이라는 것은 항상 설레임이 있고 두려움이 있죠. 어, 이번 주에는 어떤 일이 생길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경인일입니다. 경인일. 경인일이라는 것은 천간, 천상의 기운은 경양금이라 해요. 올해가 경자년이죠. 이 경금이라는 것은 숙살지기, 칼의 기운, 가감하게 처단하는 기운, 행동하는 기운, 이 마무리 치는 기운, 정리하는 기운, 뭐 이런 게 다 금인데, 그 금 중에서도 양, 양은 주도적이고 적극적이고 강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금의 기운인 경양금의 기운과 지지 밑에는 지상의 현상 글자는 인목이라는, 인목은 이제 새끼, <laughs> 새롭게 시작한다, 어리다, 시작한다, 출발한다, 나아간다. 우리 인자가 이 나아갈 인자거든요. 시작해서 나아가는, 그죠? 그래서 희망찬 뭐 그런 걸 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감하게 냉철한 머리를 가지고 가감하게 결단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기운, 이 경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인이 호랑이를 뜻하는데 이 경금이 백색이거든요. 그래서 백호가 되기도 합니다. 이 백색의 호랑이는 좀 신성시 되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죠. 어, 여튼 오늘 냉철하면서도 적극적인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쥐띠입니다. 오늘 쥐띠는 내가 빠져서, 빠져서 도전하는 일이 있을 수 있다. 무엇에 빠지느냐는 사람마다 다르죠. 여성에, 이성에 빠져가지고 그 이성에 에, 도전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어, 내가 영업에 빠져가지고 그 영업에 새로운 것을 확장하는데 어, 도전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오늘은 냉철하게 도전하고 돌진하는, 그죠? 이 월요일에. 어, 그래서 새로운 계획을 딱 세워서 그 계획을 가감하게 전진하는 데 있어서 이 쥐띠는 거기에 내가 사로잡혔어, 매몰되었어. 어, 나쁘게 말하면 뭡니까? 내 뜻이 아닌 다른 어떤 힘에 의해서 내가 거기에 그 행동을 하게 되는 거고, 좋게 말하면 상황이 그러니까 내가 좋았어, 그럼 내가 할게 하는 기분을, 기운을 탁 내가지고 하는 것이 좋겠다. 마치 감옥에 갇힌 사람이 내가 가두어졌다라고 생각하면 탈출하고 싶고 깝깝하고 이렇지만은 이왕 내가 감옥에 갇힌 김에 요 안에서 내가 무엇을 잘할 수 있는가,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하겠다는 마음을 딱 바꿔버리면 이렇게 잡히는 날에 오히려 거기에 집중해서 내가 성취할 수 있는 그러한 날이다. 그래서 오늘 쥐띠는 주어진 인연에 따라서 그 인연에 사로잡혀서 거기에서 최선을 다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도망치려고 하면 끝이 없고 어, 이루어지는 것도 없고 도망치기도 오늘같이 잡히는 날에는 도망치기도 어렵다. 그래서 본인이 인연에 사로잡힌데 거기에 집중해서 어, 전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입니다. 오늘 소띠는 마치 운명과 같이 어, 마치 하늘에서 내가 뭔가 사명을 내린 것을 실행하는 것과 같은 어, 그러한 의미로서 이것은 내 주도적인 것은 아니지만은 주어진 환경에서 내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러한 의미가 있다. 말하자면 내가 벌린 일은 아니지만은 어, 부모가 또는 그 조직이, 그 환경이 내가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 놨다는 거지. 거기에 내가 거부하지 않고 그것을 운명인 양, 숙명인 양 받아들여서 오늘은 경인일이니까 냉철하게 호랑이와 같은 기운으로 뛰어간다. 그래서 오늘 소띠는 어, 그 주어진 상황에 그대로 돌진하는, 도전하는, 적극적으로 하는, 그것을 숙명으로 그대로 딱 받아들이는 그러한 마음으로 실행을 하게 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단 오늘 어, 저녁 여섯 시를 다시 오후 네 시를 전후한 시간에 에, 교통사고 이런 것은 조금 주의해야 되니까 혹시 네 시를 전후한 시간, 네 시를 전후한 시간은 어, 오후 세 시 반부터 오후 다섯 시 반 사이입니다. 그 시간에 혹시 운전을 하시거나 어디 그런 그래서 하시는 분들은 조금 운전에 좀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생각지도 않은 그런 사고가 일어날 소지가 있다. 호랑이띠입니다. 오늘 호랑이띠는 그야말로 바쁘고 바쁜 날이다. 좋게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줘가지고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인기를 끄는, 끌 수 있는 어, 그러한 날이다. 그래서 끊임없이 내가 재롱을 부려야 할, <laughs> 내가 뭔가를 해야 할 상황이 생길 것이고, 나쁘게 말하면 내 의도와 관계없이 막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야 할 상황이 생길 것이다. 대개는 이런 날 자기 의지에 의해서 주로 이동이 많은 그런 날에 해당되는 것이 오늘 호랑이띠에 해당된다.
그래서 새로운 것에 대한 어, 지식을 넓히고 인간관계를 넓히는 데 있어서는 오늘 좋은 날이다. 그때 오늘 경인일이니까 이 경인이라는 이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어, 그 새로운 것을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어, 또 알아가는, 사람을 알아가고 어, 또 일을 알아가는 그러한 하루가 되면 호랑이띠한테는 더없이 좋은 날이 될 것입니다. 여튼 호랑이띠는 오늘 일을 하게 되면 그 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의 협조가 있을 소지가 있는, 어, 기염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날에 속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입니다. 오늘 토끼띠는 어, 특히 연애사에 대해서는 상당히 좋다. 또는 자기의 멋을 상대방에게 각인시키고 어, 자기를 자랑하는 데 있어서는 좀 괜찮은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 우위에 있어서 좀 더 내가 감각적으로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 그리고 내가 톡톡한 아이디어로서 시도해 볼 수 있는 날인데 이 시도가 성공은 아니더라도 충분히 가치 있는 의미이기 때문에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날에 속한다. 단 오늘 토끼띠 중에서는 감성적으로 좀 예민했어. 센, 센, 센티멘탈. <laughs> 좀 정서적으로 좀 이렇게 감정적으로 되어가지고 그 감정에 의해서 눈물을 흘리거나 그 감정에 의해서 내 마음이 좀 흔들리거나 하는 모습은 있을 겁니다. 그런 모습에 있어서 자신을 잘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어, 때로는 내가 소녀 같은 어, 그런 마음에 이 감수성 때문에 에, 사람들한테 좀 잘 삐끼고 변덕스럽고 아, 이러한 모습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아, 그러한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오늘은 경인이라는 것은 이 경금으로서 냉철하게 아, 상을 바라본다 했으니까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하튼 연애사는 좋아요. 어, 나쁘게 말하면 바람도 날 수 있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용띠입니다. 오늘 용띠는 어, 장벽을 넘어가기 위해서 내가 무던하게 노력할 수 있는 날이다. 좋게 말하면 이 장벽을, 장벽을 넘음으로써 내가 한 단계 성장하는 하루가 될 수가 있겠다. 나쁘게 말하면 이 장벽 때문에 내가 뭔가 깝깝하고 답답하고 힘들고 한 어, 그러한 어떤 느낌을 받을 수 있겠다. 하지만 오늘 경인이라 했다 아닙니까? 그죠? 경인이라는 것은 냉철하게 상을 바라보고 호랑이 같은 용맹함으로 그것을 뚫고 나가는 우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용띠는 약간의 장벽이 있더라도 그것을 가감하게 뚫고 나가라. 또 내가 왠지 내만 고립된 듯한 외로움이 있더라도 그것을 극복하고 새로운 일에 내 하는 일을 도전적으로 나아가라. 그러면 결과가 좋을 것이다.
뱀띠입니다. 오늘 뱀띠는 쓸데, 쓸데없는 일에, 남의 일에 괜히 불의를 못 찾고 나섰다가 간제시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하는 일이 뭔가를 고치고 어, 바르고 어, 그리고 개혁하고 해야 하는 일을 하는 사람한테는 오늘 좋은 날이다. 특히 뭐 사고나 수술이나 이 검찰이나 형사나 이런 쪽에 관계된 일을 하는 사람한테는 오늘 내가 실적을 올릴 수 있는 좋은 날에 속한다. 보험 같은 것도 어, 보험에 관계된 어, 특히 어, 교통 관련해서 보험에 관련된 사람들도 오늘 실적이 좋을 수 있다. 단 내가 남의 일에, 내가 나서야 되지 않을 일에 괜히 너무 싸움에 내가 총알받이로 나섰다가 어, 그야말로 된통 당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르게 말하면 오늘 뱀띠는 불의를 보고 울컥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으니까 아, 이게 내가 나설 자리인가 안 나설 자리인가를 잘 경금 냉정하게 판단하셔서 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경인일입니다. 오늘은 냉철한 이성으로 호랑이 같은 용맹함으로 어, 시작하는 그런 하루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